이번 시간에는 사회는 왜 어떻게 변하는가, 사회 질서와 사회 변동의 쟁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을 통해 여러분은 사회 변동의 원인을 여러 가지 차원에서 설명할 수 있고 사회 통합적 입장과 사회 갈등론적 입장에 대해 설명할 수 있으며 그리고 현대화 이론과 그 비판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 변화와 그 변화에 따른 여러 가지 쟁점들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고대 시대의 유물들을 발굴하는 과정을 보면, 아니, 저 시대 때 어떻게 저런 정교한 유물들이 나올 수가 있지? 저 시대에도 굉장히 조직적인 사회 체계를 갖추었구나 라며 놀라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지금 현대사회와 비교를 해보면 비교적 단순하고 기초적인 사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분명 오랜 세월을 지나는 동안 국가와 사회의 모습은 여러모로 변화하였는데요. 사회는 왜 변화하는 것이며 어떻게 변화해왔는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랜 역사적 과정에서 인간 사회는 욕구를 충족하기 위해 자연과 싸우고 자연자원을 이용하면서 생존을 유지해왔습니다. 우리가 먹기 위해서 사냥을 해야 하고 잠을 자기 위해 집을 지어야 하며 더위와 추위 그리고 주변 환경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옷을 지어 입었어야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인간은 필수적으로 노동이라는 것을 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잘 먹고 잘 입고 잘 살기 위해서 좀 더 효율적인 노동수단을 개발해 왔는데요. 점차 함께 무리를 지어 살아가는 인간의 수가 늘어나면서 성욕, 식욕 등 기본적인 욕구를 안정적으로 충족하기 위해서는 많은 구성원들이 동의하거나 수용하는 일정한 규칙이 필요해졌습니다. 그런데 규칙이 있다고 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지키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지키도록 강제하는 힘, 즉 권력도 필요해졌습니다. 그래서 정치제도를 비롯하여 결혼제도, 가족제도, 경제제도 등이 형성되었습니다. 생산력이 점차 발전하고 잉여 생산물이 생겨나면서 사회 교류가 늘어나고 또 사회의 규모가 커졌는데요. 잉여 생산물이 생기면 좀 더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싸우게 되죠. 전쟁의 시작도 좀 더 많은 것을 차지하기 위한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갈등을 해결하고 좀 더 효율적으로 잉여 생산물을 나누기 위해서 기존의 제도와 규칙에 대한 변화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생겼고, 다른 한편으로는 권력을 행사해서 더 많은 몫을 차지하려는 지배 세력이 형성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사회 변동은 물질적 생산을 확대시켜 더 안정되게 살아가려는 힘, 결혼과 가족을 통해 유적인 재생산을 하고 물질적인 생활을 유지하려는 힘, 일정한 규칙에 따라 노동과 그 생산물을 나누면서 생존을 유지하려는 힘, 사회적 교류를 통해 공동체를 형성하고 유지하려는 힘, 물리력을 통해 상대방을 지배하면서 자기 이익을 늘리려는 힘 등의 복합적인 작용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므로 사회 변동을 이해하려면 이러한 힘들이 어떻게 형성되고 상호작용하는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점심 식사는 무엇으로 하셨나요? 요즘 한류의 붐을 타고 우리 전통 먹거리가 다른 나라에도 알려지면서 갖가지 음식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육류와 밀가루 소비가 늘어나면서 비만이 늘어나고 성인병이 증가하면서 다이어트 산업 역시 활성화되어 있을 정도로 먹거리가 풍부한 시대인데요. 그런데 불과 50년 전인 1960년대에서 70년대만 해도 한국 사회에서는 쌀 생산량이 부족해서 혼식과 분식이 장려되었고 비싼 가격과 적은 생산량으로 육류 반찬을 먹기가 어려웠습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우리나라는 1950년대 6.25 전쟁 이후 폐허가 되어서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 속하였기 때문에 굶어 죽는 사람이 속출했습니다. 그런데 이후 경제 성장을 위한 정책을 수립하면서 농약과 비료가 공급되고 생산 기술이 발달되면서 점차 쌀 생산량이 증가하게 되었는데요. 1980년대에는 경제 성장에 따른 소득 증가로 식생활이 개선되어서 밀가루와 육류, 과일 등의 수입이 늘어나면서 식생활이 개선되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 이후에는 서양 음식이 수입되고 서양식 식생활의 문화가 확산되었고 일부에서 과도한 식품 섭취로 비만이 문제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쉽게 접하게 되는 식생활의 변화, 즉 사회 변동의 모습들은 무엇보다도 물질적, 과학기술적 변화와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회 변동은 자연적, 물리적 환경 속에서 인간이 신체적, 지적으로 대응하는 역사적인 과정 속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물질 생산적 차원에서 보면 역사적으로 인간 사회는 생산 방식의 차이에 따라 최초의 수렵 채취 사회로부터 농업사회, 공업사회, 그리고 과학기술사회, 지식정보사회로 대변되는 탈공업사회로 발전해 왔습니다. 앞에서 보았듯이 물질적, 과학적, 기술적 발달이 인간 생활 양식의 변화를 일으켜 왔는데요. 이러한 변화가 단지 과학기술의 발달 때문만은 아니고 과학 발달과 함께 파생된 사회관계의 변화에 따른 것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즉, 과학기술의 발달에 따라 생긴 재화와 서비스를 어떻게 나눌 것인가를 가지고 생기는 갈등 때문에 사회 변동이 생긴다는 것이죠.
마르크스는 역사적으로 존재해온 사회 형태들은 원시 공산주의 사회, 고대 노예제 사회, 중세 봉건주의 사회, 현대 자본주의 사회로 분류했는데요. 이러한 분류는 수렵 채취 사회로부터 농업사회, 공업사회, 탈공업사회의 분류와 비슷한 것처럼 보이지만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수렵 채취 사회, 농업사회, 공업사회, 탈공업사회의 분류의 기준은 생산 방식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마르크스의 분류는 그 기준이 사람들이 노동과 생산에 기여하고 생산물을 분배하는 관계, 즉 생산관계의 차이에 따라 사회를 분류한 것입니다. 마르크스는 생산 및 분배 과정에서 누가 노동을 하고 누가 관리를 할 것인지, 생산수단과 생산물을 누가 소유하고 통제할 것인지, 생산물을 어떤 방법으로 분배할 것인지, 이러한 규칙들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를 결정하는 과정에서 갈등과 저항이 생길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마르크스는 계급투쟁이 역사 변동의 원동력이라고 보았습니다. 앞에서 물질적 사회기술적 진보와 더불어 사회관계 속에서의 지배와 사회 갈등이 사회 변동의 원인이 된다는 점을 살펴보았는데요. 지배하려는 세력과 저항하려는 세력과의 사회 갈등이 사회관계로서의 사회구조를 변화시키려는 원인이라고 할 때 그 세부적인 요인으로 경제적인 요인과 정치적인 요인, 문화적, 이데올로기적 요인을 들 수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빈곤이나 분배적 불평등은 민중봉기나 사회혁명의 중요한 원인이 되었습니다. 조선 후기에 농민들은 불합리한 조세제도와 지방관리들의 수탈에 불만을 품고 있었는데요. 조선에 침투한 일본의 곡물 대량 수매로 식량이 부족해지고 생활이 피폐해지자 결국 동학혁명을 일으키게 되었습니다. 동학혁명이 일어나게 된 여러 가지 역사적 배경이 있었지만 농민들의 입장에서는 경제적 불만이 가장 큰 봉기의 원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한편 1960년대 박정희 군사정권은 취약한 정당성을 경제발전으로 만회하기 위해 국가주도의 경제개발을 추진하였습니다. 외국 자본을 빌려서 수출기업을 육성해서 급속한 경제성장을 이루고자 했던 박정희 정권은 대외 의존적, 수출 중심적 경제개발 전략을 추진하였는데요. 경제성장을 위해 대기업을 전략적으로 육성하였으므로 대기업과 중소기업의 격차가 커졌고 저임금, 장시간 노동을 위해 노동자들의 저항을 강력히 억눌러서 자본가 계급과 노동자 계급 간의 경제적 불평등도 심화되었습니다. 이처럼 경제적 요인은 국가의 경제정책 실행을 통해서나 민중들의 경제적 불만과 저항을 통해서 사회 변동을 일으키는 중요한 힘으로 작용해왔습니다.
역사적으로 사회 규모가 커지면서 사회적 규칙들을 정하고 강제력을 행사하는 권력이 조직화되고 또 독자적인 힘을 지니기 시작했는데요. 물리적 강제력을 지닌 지배 세력은 이러한 권력을 이용해서 더 많은 자원을 소유하려고 했고, 피지배 세력의 신체를 구속하거나 노동력을 이용함으로써 물질적, 경제적 이익을 비롯한 각종 이익을 누리려고 하였습니다. 이들 세력은 그들이 가진 힘을 이용해서 국가를 형성하고 물리력을 독점하면서 피지배 계층을 통제하고자 하였는데요. 당연히 피지배 계층은 반발하고 살기 위해서 저항과 투쟁을 하게 되었죠. 이러한 과정이 결국은 민주주의의 발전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과거에 부르주아 혁명은 봉건 세력에 저항하여 정치적 권력을 획득하고자 한 부르주아 계급의 정치적 저항이었다고 한다면, 오늘날 민주화 운동은 전체주의나 독재 권력에 반대하면서 시민의 자유와 민주적 권리를 위해 싸운 정치적 운동이었습니다. 이러한 혁명과 정치운동은 정치 체계의 변화와 더불어 다양한 사회 변동을 가져오게 되었죠. 문화적 이데올로기적 요인도 사회 변동을 가져옵니다. 세계대전 이후에 출생한 1960년대 유럽의 신세대들은 전쟁 후의 경제적 발전에 힘입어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성장하였습니다. 이들은 대중문화의 영향을 받아 자유롭고 개방적인 생활을 즐기는 세대였습니다. 이들은 국가의 일방적이고 권위적인 통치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으며 자본주의의 물질주의적, 소비주의적 문화에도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저항적 가치와 문화적 욕구가 1968년 혁명으로 분출되었고, 혁명 이후 탈권위주의, 생태주의, 탈물질주의, 남녀평등, 성해방 등 새로운 문화적 흐름이 형성되었습니다. 1980년대 우리나라의 경우 소비 대중문화의 영향으로 탈권위주의적, 소비주의적 문화를 추구하면서 다양한 하위 문화가 형성되어 개방적이고 자유분방한 문화적인 태도가 확산되었습니다. 또한 다양한 자연적, 사회적 원인이 사회 변동을 낳게 되면서 사회 변동에 따라 원인들 자체도 변하게 되는데요. 사회 변동을 일으키는 다양한 요인들은 각각 독립적으로 작용하기보다는 서로 중첩되어서 작용됩니다. 모든 사회 변동은 주어진 환경 속에서 사회를 형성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의 능동적, 수동적인 사고와 행위의 산물인데요. 여기서 사회 변동의 주체는 사회 변동을 낳는데 적극적으로 참여하거나 영향을 미치는 사람들을 의미하는데요.
사람들은 생산된 재화를 나누는 과정에서 갈등이 생기고 더욱 가지기 위해 자신들에게 유리한 규칙을 만들고 자신들의 이익을 점점 확대해 갑니다. 반면 이러한 분배에 대해 불만을 느끼고 기존의 규칙을 개혁하거나 혁명함으로써 새로운 사회관계가 형성됩니다. 앞서 사회 질서는 항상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화한다라고 하였는데요. 이런 사회 질서와 변동의 장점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회통합인가 사회 갈등인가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사회통합이란 사회 구성원들이 사회 규범이나 규칙에 합의하고 균형과 질서가 있는 상태를 의미하고요. 반대로 사회 갈등은 개인들이나 사회 집단들이 이해관계나 의견에 따라서 분열하고 대립하여 싸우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중요한 것은 사회통합과 갈등의 원인은 무엇이고 갈등이 있었을 때 그 원인은 무엇인지 그 원인을 밝혀서 다시 사회통합을 어떻게 이룰지 고민하는 것입니다. 사회 질서와 사회 변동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사회가 진화하고 있느냐, 사회가 항상 투쟁 상태에 있느냐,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사회 진화 이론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 사회 진화론은 단순하게 사회라고 하는 역사 속에서 단순한 상태에서 복잡한 상태로 발전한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우리는 역사를 이렇게 이해하고 있지요. 과거에는 원시시대에는 부족사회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사회가 복잡해지고 발전함에 따라서 지금은 현대사회로 진화해 왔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사회 진화 이론은 굉장히 많은 비판을 받고 있는데요. 사회라고 하는 것은 늘 긍정적인 방향으로 진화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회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방향으로 갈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충분히 노력하지 않고 비합리적으로 생각을 한다면 부정적인 상태로 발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장기적으로 사회가 진화한다 하더라도 그 방향은 단선적이지는 않습니다. 진보할 때도 있고 퇴보할 때도 있는 것이죠. 사회라고 하는 것은 발전과 퇴보가 순환되면서 진행되어 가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진보와 퇴보를 판단하는 단일한 기준이라고 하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회적 위치에 따라 우리는 다른 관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회가 변화되는 것을 어떤 사람은 이것을 진보라고 생각을 하고 어떤 사람들은 퇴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훨씬 더 자본화, 자본주의화 되는 것을 자본가 입장에서는 진화, 발전이라고 생각을 할 것이고 노동자 입장에서는 퇴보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회 변동이라고 하는 것은 진화의 관점으로만 볼 수 없기 때문에 사회투쟁의 관점을 고려해야 된다는 것이죠. 사회 변화라고 하는 것은 항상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회가 변화하는 데 기여하는 요인으로서 기술의 발전을 빠질 수가 없는데요. 기술과 관련된 이론에는 기술 결정 이론이 있고 사회적 구성론과 사회구조 중심 이론이 있습니다. 기술 결정론이라고 하는 것은 사회 변동에 대해서 기술의 변화가 굉장히 중요하다, 핵심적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중세에서 근대로 엄청난 사회 변화가 이루어진 배경에는 산업혁명이 있었는데요. 증기기관차라고 하는 새로운 기술이 만들어지면서 물질과 사람 간의 이동이 원활해지고 이를 기반으로 경제적인 부가 쌓이면서 이것이 정치적인 혁명 등을 일으켜 사회 구조가 변화되는 놀라운 변화가 연속적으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기술 결정론은 기술의 영향으로 인해서 사회 변동이 일어나고 기술의 발전이 모든 사람들에게 혜택을 가져다 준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기술은 사람이 다루는 것입니다. 사람이 없으면 기술도 없는 것이죠. 따라서 기술이 사회 속에서 어떻게 사용되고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하는 점은 기술을 둘러싼 사회관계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점에도 주목을 할 필요가 있는데요. 사회구조 속에서 누구에 의해, 누구를 위해 어떤 기술이 어떻게 개발되고 이용되는지를 중요하게 보는 관점으로서 사회구조 중심 이론 혹은 기술의 사회적 구성 이론이라고 합니다. 과학기술의 발달을 사회 변동의 핵심 요인으로 생각하는 학자들은 공업혁명을 통한 생산 방식의 변화에 주목해 왔는데요. 이러한 새로운 공업적 생산 방식의 등장으로 물질적인 풍요가 성취되어 빈곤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물질적인 풍요가 모두에게 골고루 돌아갔으면 좋겠지만 불행히도 자본가에게는 막대한 이익을 주는 반면에 노동자들에게는 노동시간 단축과 임금 상승이 아니라 오히려 노동 착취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생산기술의 발전은 불평등의 간격이 오히려 넓어지게 하였는데 이것은 새로운 생산기술의 이용이 자본주의라는 사회관계 속에서 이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공업사회론과 자본주의 사회론이 서로 논쟁을 벌이게 되었습니다. 공업사회론은 과학기술 발달이나 공업혁명을 통한 생산 방식의 변화가 사회변동의 핵심 요인으로 보는 것이고, 자본주의 사회론에서는 이러한 생산 방식의 변화가 자본주의가 추구하는 이윤 극대화에 의해 공평하게 분배되지 못하기 때문에 사회 불평등 및 정보 불평등이 존재하는 자본주의 사회에서 벗어나기 어렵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기술결정론, 공업사회론, 정보사회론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과학기술과 자본과의 상호관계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한다는 한계를 지니고 있습니다. 노동의 종말에 주목한 리프킨은 과학기술이나 생산기술의 발달이 가져다주는 긍정적인 측면을 강조한 기술결정론, 공업사회론, 정보사회론 등 이런 이론들의 한계를 잘 지적하고 있는데요. 그는 기술 발달과 자동화는 노동력 수요의 감소를 낳으며 이것은 노동자들에게 저임금과 실업을 가져와 부의 양극화를 심화시킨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술이 사회 변동의 모습을 결정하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15세기 이후 서유럽에서 이른바 지리상의 발견을 통해 아시아, 아프리카, 아메리카 등지에서 식민지 개척 경쟁과 전쟁을 벌이게 되는데요. 즉 제국주의적 경쟁이 심화되면서 전쟁과 약탈이 끊이지 않았고 이로 인해 국가적 분쟁이 일어났는데 이것이 세계 1차, 2차 대전으로 번지게 되었습니다. 조선 말기에 고종이 황제로 등극하면서 대한제국을 선포하잖아요. 그것도 역시 그 시대에 너도 나도 앞다투어 심지어는 일본까지도 적극적으로 동참했던 식민지 약탈 전쟁에 합류하겠다는 것입니다. 당시에는 먹지 않으면 먹히는 시대였으니까요. 아무튼 이러한 전쟁의 시대를 거쳐서 미국을 중심으로 거대 자본주의 시대에 이르게 됩니다. 세계 2차 대전 이후 미국을 중심으로 한 자본주의 진영을 제1세계라 하고 소련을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 진영을 제2세계라고 하였는데 이렇게 두 진영이 민주주의와 사회주의라는 이데올로기로 분열되었습니다. 이들 제1세계, 2세계에 속하지 않은 나라를 제3세계라고 합니다. 당시에 세계대전 이후 식민지에서 해방된 약소국들이 주로 3세계에 해당되었는데요. 제3세계는 정치적 약소국이며 미발전이나 저발전 상태에 놓인 나라를 포괄하는 용어로 쓰입니다. 1세계와 2세계가 대립하고 분열된 시기를 냉전의 시대라고 하는데요. 미국은 소련의 사회주의 세력의 영향력 확산을 차단하기 위해 제3세대의 경제 발전을 지원하게 됩니다. 제3세계를 둘러싼 양측의 외교적, 경제적, 군사적 각축이 이어지게 됩니다. 특히 미국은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 기초한 현대화 이론을 경제발전 지원의 핵심적 이론적 모델로 삼게 되는데요. 미국이 제3세계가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면서 현대적인 발전을 거쳐서 초강대국이 된 것처럼 미국을 롤모델로 삼아 미국의 제도나 법, 문화, 기술 투자 방식 등 미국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그대로 따라하는 것을 강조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결론적으로는 이러한 전략은 실패하였습니다. 물론 몇몇 국가들에게는 성공하였지만 대부분의 나라들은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과를 내게 되었습니다.
현대화 이론에 대한 비판은 종속이론과 세계체제 이론에 의해 발전되었는데요. 종속이론이란 1960년대 바란과 프랭크 등 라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 출신의 경제학자와 사회학자에 의해서 제시된 이론입니다. 종속이론은 20세기 라틴 아메리카와 아프리카의 국가들이 경제 발전을 위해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저발전 상태를 벗어나지 못한 것은 문화적 가치나 제도적 결함 때문이 아니라 부유한 나라와 다국적 기업들이 저발전국의 노동력을 착취하고 이윤을 수탈해 갔기 때문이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즉, 현대화 이론에 따르면 미국을 본받아 경제개발을 이룩하는 데 성공한 국가는 그 나라의 능력이 뛰어난 이유이고, 실패한 것은 실패한 나라의 역량의 문제라고 생각한 미국 중심의 사고에 반발한 것이죠. 종속 이론가들은 세계 자본주의 경제 체계에서 강대국이 약소국을 경제적으로 식민화하고 자연 자원을 수탈함으로써 물질적, 경제적 이득을 차지해왔다고 보았습니다. 즉, 약소국에서 노동력을 착취해서 생산된 제품은 싼 값으로 선진국에 팔리고 선진국의 자본가들은 그것을 비싼 이윤을 취할 수 있지만 약소국에서는 정당한 대가가 치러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되풀이되면서 가난을 벗어날 수 없는 것입니다. 한편 종속이론의 영향을 받은 월러스틴은 종속의 문제를 국가 간의 관계를 넘어선 세계 체계라는 하나의 거대한 단위로 이해해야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서 세계 체계라고 하는 것은 국가 간 자본주의 경제시장을 하나의 거대한 덩어리, 시스템으로 보았다는 것입니다. 세계 체계는 중심부, 주변부, 반주변부 등 세계의 경제지대 혹은 국가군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중심부 국가는 선진화된 국가로서 세계 경제 체계에서 생산된 이윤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데요. 미국, 일본, 서유럽 국가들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주변부 국가는 주로 농업 등 1차 생산품을 생산하며 저임금 국가로서 중심부 국가들에 의해 경제적으로 조종되고 관리됩니다. 제3세계의 많은 나라가 주변부에 속합니다. 중심부 국가들은 1차 상품과 2차 상품 간의 불평등한 교역을 통해 이윤을 착취하면서 주변부의 경제 발전을 제약합니다. 반주변 국가는 중심부와 주변부를 매개하는 중간적 지위의 국가로서 중심부의 통제를 받으면서 주변부를 착취하는데요. 멕시코, 브라질, 아르헨티나, 동아시아 신흥공업국이 여기에 속합니다. 이들 국가는 중간에 끼어 있으면서 중심부 국가와 주변부 국가 사이의 양극화를 억제하는 안정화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종속이론과 세계체계 이론은 세계 자본주의의 구조적 차원에서 제3세계 사회 발전의 한계를 설명하는 패러다임을 제공하기는 하지만 추격 발전에 성공한 몇몇 신흥공업국에 대한 설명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종속이론가 중 일부는 국가가 적극적으로 외국 자본, 국가, 국내 자본의 3자 연합을 구성해 종속적 발전이 가능하다고 주장했는데요. 이들은 외부적 요인 못지않게 내부적 요인도 고려할 필요가 있으며 외부적 요인에 대한 내부적 대응 방식에 따라 발전 방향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실제로 한국, 대만, 싱가포르, 홍콩 등 동아시아의 신흥공업국들은 국가가 경제 발전을 적극적으로 주도함으로써 급속한 경제 성장에 성공했는데 이들 국가를 발전국가라고 합니다. 종속적 발전과 발전국가 이론은 중심부의 강한 나라가 구조적으로 종속시키는 것이 경제 발전을 막는 절대적인 요인이 아니며 국내적 요인에 따라 종속적 조건 속에서도 일정한 경제 발전이 가능하다는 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1980년대 이후 소련과 중국 등 주요 사회 국가들이 개혁, 개방을 통해 사회주의 개혁 경제 체계를 포기하고 자본주의 시장 경제 체계를 도입하기 시작하면서 민주주의가 더 나으냐, 사회주의가 더 나으냐 하는 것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졌습니다. 하지만 각 체제 속에서 살아온 사람들은 이로 인해서 사회적 혼란을 겪게 되는데요. 소련의 중심국이었던 러시아와 중국은 사회주의의 체제를 유지하면서 사유재산 제도와 시장경제 체계를 도입하면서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게 되었는데요. 그러나 그 후유증으로 정치적 혼란이 증가하면서 정치적 자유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늘어나기 시작했고, 또 한편으로는 사회주의 체제를 유지하면서 민주적 선거제도와 자유시장 경제 체제를 도입한 경우 오히려 경제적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전통적인 사회주의 체계로 복귀를 요구하는 목소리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편 자본주의 세계 경제의 위기가 반복되고 경제적 양극화가 심화되면서 자본주의 시장경제 국가에서도 자본주의에 대한 대안을 추구하려는 움직임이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브라질, 베네수엘라 등 남미 나라들에서는 미국의 경제적인 개입에 맞서 사회주의적 개혁이나 복지의 확대를 내세운 좌파 정당이 집권하기도 하였고, 2008년 세계 금융위기 이후에는 양극화가 심화되고 기후위기가 악화되면서 경제위기 극복 및 기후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정치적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은 세계화와 더불어 세계 시장이 통합되고 과거와 달리 통제가 어려워지고 있는 다양한 과학기술적, 생태적, 정치적 차원의 위기와 위험, 갈등이 지구적으로 확산되면서 다양한 사회적 위기를 낳고 있습니다. 미래 사회는 다양한 과학기술의 발달로 인해 지금보다 훨씬 풍요롭고 안전하고 편리하게 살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는 불평등하고 위험하고 파편화되고 소외된 삶을 살게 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는데요. 사회가 복잡하고 이해와 가치가 복잡한 만큼 사회를 보는 관점도 다양해지고 있으며 학문과 지식의 장은 과학과 객관성을 추구하면서도 다른 관점들이 경쟁하는 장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사회의 변화를 주도하는 여러 가지 원인들과 그와 관련된 이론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문화와 사회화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번 시간에 학습한 내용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